하지만 기둥이 한쪽으로 기울어지게 된다면 어느 한쪽 와이어는 더 많은 힘으로 기둥을 지탱하게 됩니다. 이걸 이해하셨다면 걷기만 해도 대체 왜 종아리가 두꺼워지는지 알 수 있습니다. Hey, what's up guys? 네, 안녕하세요. 핏블리 문석기입니다. 걷기만 해도 종아리가 두꺼워져서 스트레스 받는 분들이 분명 있을 겁니다. 폼롤러로 열심히 근막이완을 하고 손으로 아무리 마사지를 해주어도 종아리 관리가 잘 되지 않는 경우 꼭 자세 문제를 확인하셔야 해요. 바른 자세에서 종아리는 최소한의 힘으로 몸을 지탱할 수가 있어요. 기둥을 세우고 있는 와이어를 생각해 볼게요. 기둥이 수직으로 곧게 서 있다면 양쪽 와이어는 똑같은 힘을 부담하고 있을 거예요. 하지만 기둥이 한쪽으로 기울어지게 된다면 어느 한쪽 와이어는 더 많은 힘으로 기둥을 지탱하게 됩니다. 이걸 이해하셨다면 걷기만 해도 대체 왜 종아리가 두꺼워지는지 알 수 있습니다. 바른 자세에서 종아리 근육은 앞쪽 전경골근과 균형을 이루며 우리 몸을 곧게 세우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래 의자에 앉아있게 되면 코어가 약해져 바른 자세가 무너지고 배를 앞으로 내밀게 되고 목을 빼고 있는 자세로 변형이 되는데 스웨이 백 자세 때문에 종아리가 두꺼워질 수도 있습니다. 스웨이 백 자세에서 골반은 후방 경사한 상태로 앞으로 내밀어지게 됩니다. 골반이 뒤로 기울어지면 체중이 뒤로 이동해 이를 보상하기 위해 등을 구부리고 목을 앞으로 내밀어 체중을 앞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이때 대퇴사두근은 긴장한 상태로 늘어나며 무릎은 과하게 펴지게 되고 장기간 이 자세가 유지되면 과하게 펴진 상태로 굳어지는 back knee가 발생하게 됩니다. Back knee인 경우 무릎이 뒤로 이동해 하이힐을 신은 것처럼 발목이 펴지게 되는데 결국 종아리 근육은 짧아지고 긴장이 되어 걸을 때마다 더 많은 에너지를 써야 하고 점점 더 굵어지게 되는 거예요. 기본적인 자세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아무리 종아리 근막이완과 스트레칭을 해주어도 종아리를 가늘게 만들기 어렵습니다. 또 요추가 과하게 전만된 사람도 스웨이 백 자세와 동일하게 뒤로 무릎을 뺀 자세를 가질 수 있으므로 똑같이 종아리가 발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종아리 근막이완과 back knee를 교정하기 위한 운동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종아리 근육은 하나의 근육이 직선으로 뻗어 있는 것이 아니라 양쪽 근육이 종아리 뒤쪽을 덮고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근막이완을 할 때는 가운데, 안쪽, 바깥쪽 모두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우선 폼롤러나 마사지볼 위에 종아리를 교차해서 올려주세요. 위, 아래로 움직이며 전체적으로 일 분에서 이 분 풀어줍니다. 이때 한 방향으로 풀지 말고 몸을 좌우로 약간 틀면서 종아리 안쪽과 가쪽까지 골고루 풀어주도록 합니다.
통증이 줄어들면 가장 아픈 곳을 찾아 통증이 절반 이상으로 줄어들 때까지 지그시 눌러줍니다. 발을 굽혔다 펴면 조금 더 심부까지 풀 수 있어요. 이번에는 손으로 풀어볼게요. 종아리 가운데를 눌러보면 움푹 들어가는 곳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이 부분을 위에서 밑으로 삼십 초 정도 지그시 눌러 풀어줍니다. 그리고 많이 아픈 곳은 지그시 눌러 통증이 절반 이상 줄어들 때까지 풀어줍니다. 뒷면을 다 풀어주셨다면 팔꿈치를 이용해 후경골근이 있는 종아리 안쪽을 지그시 풀어줍니다. 비복근과 똑같이 풀어주시면 돼요. Back knee 교정을 위해서는 세밀한 검사와 운동 처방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집에서도 할 수 있는 간단한 교정 운동이 있는데 스웨이 백과 요추 과전만 모두 몸통을 수직에 가깝게 유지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은 변함이 없기 때문에 월 슬라이드라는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먼저 위를 보고 무릎을 구부려 편안하게 누워줍니다. 그리고 배꼽을 등 뒤로 붙여 허리를 바닥에 붙여줍니다. 허리를 바닥에 붙이면서 뒤통수로 바닥을 밀어줍니다. 팔로 벽을 쓸면서 만세를 했다가 다시 조여줍니다. 쉽게 느껴진다면 선 자세에서 다시 연습합니다. 너무 무리하게 진행하면 어깨가 다칠 수 있으니 가동 범위를 점진적으로 늘리며 진행해주세요. 선 자세에서 월 슬라이드 운동이 쉬워졌다면 체간 정렬을 유지한 채 팔과 다리를 움직이는 hip bridge, bird dog과 같은 운동을 해보세요. 종아리가 굵어지는 것은 종아리 자체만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근막 이완과 오늘 알려드린 운동을 통해 건강하고 예쁜 몸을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Thank you guys.